아, 울레리에서 아, 고레빠니에서 내려와가지고 울레리에서 울레 고레빠니에서 울레리 지나서 포카라까지 칠천 루피를 달라 그러는 이제 여행 코스인데 칠천 루피를 안 하려고 어, 울레리에서 흥정을 여기 하니까 어, 삼천 루피 삼천 루피로 뭐 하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싫다 그러고서 내려와서 기다렸다가 로컬 버스, 로컬 지프에서 동네 지프, 청년이 하는 동네 지프를 이제 얘기했더니 어, 어, 밑에 동네까지 어, 올라올 때 한 두 시간 반 걸렸는데 거기까지 어, 육백 루피, 육백 루피로 어, 나야풀이라는 데까지 가고 나야풀에서 로컬 버스를 타고 포카라까지 들어가면 어, 백오십.